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입니다. 제가 오늘 바람을 한번 펴볼까 합니다.
너니?
오늘은 다른 곳에 가서 한번 즐겨볼까 해요. 일탈을 한번 제대로 해볼까 합니다. 그냥 가보시면 아실 텐데 오늘 발렌타인데이인데 오늘 초콜릿을 못 받았어요. 오늘 그래서 굉장히 심기가 안 좋은데 <laughs> 심기가 안 좋은데 오늘 한번 일탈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높다. 바람 피러 온 사람들 여기 몇몇 보이는데 뒤에 보면 두치와뿌꾸 있고 아, 바람 피러 왔네요. 바람 피러 오신 것 같은데? 네, 저는 오늘 컨셉 바람으로 잡았어요.
그럼 저랑 피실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오늘 저는 컨셉 볼게요. <laughs> 기야.
저희 팀 꼴찌 가지고 개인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
진짜요? 오늘 잘해가지고 온 줄 알았네.
무슨 소리세요?
피드백하러. 아, 난 피드백하러 온 줄 알았네. 넷마블은 처음 와보는데 이곳에 바람 피러 왔어요. 아니, <laughs> 아니요. 나는 그게 컨셉이라고 처음부터 그렇게 잡았다고.
우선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강의를 오셨는데 우선은 먼저 이론부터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크게 보여줄 필요가 없이 아랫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laughs> 갖고 와도 됐을 텐데 우선은 조금 이제 더 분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80점, 지금 140점, 지금 상위팀과 격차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laughs> 저희가 정석으로 여러분들에게 막 정보를 제공하기에는 지금 사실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석은 무리하고 우리는 완벽한 쪽집게 벼락치기로 갑니다. 좋은 선수로는 좋은 피지컬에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2차 대회를 위해서 빡세게 할 수 있는 훈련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손가락 근력 강화 훈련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게임을 이렇게 플레이하는 걸 보면은 머리는 따라가는데 손이 여러분들의 머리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 경쟁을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한 팀이에요. 지금 9등 팀과 10등 팀은 지금 하나의 가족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지금 가족끼리는 사실 경쟁을 하지 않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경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훈련에 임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1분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콩이 총 30개씩 들어있어요. 그 콩을 옮겨주시면 되고요. 시작! 네, 아닙니다.
3, 2, 1, 땡.
와, 지금
지금 손가락 근력을 잘 강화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바로 멘탈입니다. 게임에서 어떻게 항상 이길 수만은 없잖아요. 지고 있어도 항상 평정심을 유지하고 또 수세에 몰렸을 때도 난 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경기에 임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좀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서 훈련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제 동물 게임이라는 동물나라예요. 네, 동물나라라는 게임인데요. 어떻게 하냐면은 우선은 여기 설명을 좀 해주실 건데요. 여기 한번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5, 2, 1.
아, 네, 리오님 탈락하셨고요.
일단 벌칙 한번 보여주시죠.
한 입 크게 덥석 베어보시면 됩니다.
한 입에 먹어야 돼. 와, 야생마. 야생마 이호.
네, 여러분들의 멘탈도 제가 강화해드렸고, 네, 이제 인내력을 좀 강화시켜드리려고 해요. 네, 여러분들이 되게 저희가 대회를 하면은 보통 한 5판, 6판 하잖아요. 굉장히 이제 끝부분 가면 굉장히 지친 모습을 제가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제 인내력을 좀 강화를 시키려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다 먹어야 되나요?
아, 네, 다 드셔도 되고요. 우선 물은 드시면 안 돼요. 우선 물은 드시면 안 돼요.
아, 인내력 때문에.
쳤다. 수고.
나 끊겨 이거 계속.
이호형이네.
야, 같은 팀이야 임마.
아, 근데 이름이 안 떠요.
같은 팀이라고.
개인전이야, 개인전. 아, 나 근데 팀전인데 잡히는 거 보면 다른 사람이랄까?
뭐지 이거?
아이템 좋단 말이야.
이 새끼.
와, 야, 그 욕은 아니잖아요. 잠깐만요. 아니, 그럼 욕을 하세요. 아, 욕은 좀 그렇잖아.